작년 시월 삼성 라이온즈는 구단 최초로 선수 출신 단장인 이종열 단장을 선임하며 왕조 재건을 위한 새판짜기에 돌입했습니다. 취임 후 이종열 단장은 시원시원하게 일처리를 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한몸에 받고 있는데요. 특히나 삼성 라이온즈의 가장 큰 약점으로 꼽히는 불펜진 강화에 힘쓰며 팀 전력을 강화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종열 단장이 약 삼 개월 동안 직접 수집한 삼성 라이온즈의 새로운 불펜 투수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김재윤 선수 영입을 누구보다 원했던 삼성 팬들의 바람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종열 단장은 에프에이 시장이 시작하자마자 에프에이 김재윤 선수의 영입을 발표하며 팬들의 염원에 화답하였습니다. 계약 규모는 사 년, 총액 오십팔억 원의 대형 계약. 김재윤 선수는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마무리 투수인데요. 통산 백육십구 세이브를 기록하며 현역 선수로서는 오승환 선수 다음으로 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KBO 통산 세이브 순위도 팔 위에 랭크되어 있는 특급 마무리 자원. 이천이십일 시즌부터 이천이십이 시즌 그리고 이천이십삼 시즌까지 삼 년 연속 삼십 세이브 달성에 성공했는데 이 기록은 KBO 역대 최고의 마무리 투수들로 불리는 오승환, 임창용, 손승락 선수만 가지고 있는 대기록입니다. 일부에서는 구십 년생인 김재윤 선수의 적지 않은 나이 때문에 우려하는 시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재윤 선수는 스물다섯 살의 투수로 포지션을 변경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타 투수들보다 어깨 상태가 훨씬 좋을 것으로 생각되며 프로 데뷔 후 구 시즌 동안 큰 부상 없이 꾸준히 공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각한다면 김재윤 선수의 나이 이슈는 큰 의미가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승환 선수가 버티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 개인적으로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의 마무리 투수가 누가 될지 가장 궁금하네요. 이종열 단장은 김재윤 선수에 이어 임창민 선수까지 에프에이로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계약 규모는 이 년, 총액 팔억 원. 케이비오에서 잔뼈가 굵은 베테랑 투수 임창민 선수는 프로 통산 사백팔십칠 경기에 나서 이십칠 승 이십구 패, 오십칠 홀드 백이십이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칠삼을 기록했습니다. 엔씨에서 삼 년 연속 두 자릿수 세이브를 기록하며 공룡군단의 클로저로서 전성기를 보낸 임창민 선수. 하지만 이천십팔 시즌 도중 팔꿈치에 이상을 느꼈고 토미존 수술 이후 힘들게 마운드에 복귀하였으나 과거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일 시즌이 마친 뒤 엔씨에서 방출 통보. 이후 두산 베어스에서 또 한 번 방출의 아픔을 겪게 된 임창민 선수는 절치부심의 마음으로 지난 시즌 키움 히어로즈와 손잡았고 이십육 세이브를 기록하며 눈부신 부활에 성공하였습니다. 서른여덟 살의 노장 선수이지만 선수의 기량이나 경기 운영 능력 그리고 경험치를 놓고 보면 리그 상위급 불펜 투수인 임창민 선수. 푸른색 유니폼을 입게 된 임창민 선수의 올 시즌 활약이 매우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이 차 드래프트에서 삼성 라이온즈가 불펜 투수들을 수집할 것이라는 사실은 모든 구단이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누구를 보호하고 누구를 내어주느냐의 싸움이었죠. 이종열 단장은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LG트윈스 좌완 최성훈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최성훈 선수는 LG트윈스에서 추격조, 좌타자 스페셜리스트, 필승조 등 다양한 보직을 맡으며 엘지 불펜의 중심 역할을 해낸 선수. 특히나 이천이십 시즌부터는 삼 년 동안 사십오 게임 이상 경기에 출전하며 평균 자책점 삼 점 오일, 이 점 삼사, 이 점 일육을 기록하였는데 이런 선수가 이천이십삼 시즌 기회를 못 받은 걸 보면 엘지의 불펜 depth는 정말 두텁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에 진행된 이 차 드래프트 일 라운드 지명 선수는 최소 오십 일 이상 일 군에 등록되어야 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올 시즌 삼성 라이온즈에서 최성훈 선수의 역할은 매우 중요한 상황. 좌승현, 이재익 선수 외에는 마땅한 좌완 불펜 투수가 없는 삼성이기에 최성훈 선수의 올 시즌 활약을 기대합니다. 최성훈 선수를 지명했지만 불펜 투수 보강에 여전히 목마른 이종열 단장은 이 차 드래프트 이 라운드에서 키움 히어로즈 양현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양현 선수는 우완 사이드암 투수로서 키움 히어로즈에서 많은 이닝을 소화해준 투수입니다. 투심과 커브를 던지는 투피치 투수로서 땅볼 유도율이 높은 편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 우규민 선수를 케이티로 보낸 삼성이지만 양현 선수를 통해 우규민 선수의 공백을 메울 예정이며 멀티 이닝 소화도 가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려운 경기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원으로 생각됩니다. 이종열 단장은 불펜진 강화를 위해 에프에이 영입, 이 차 드래프트 지명에 이어 방출생들에게까지 눈을 돌렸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엔씨 다이노스에서 활약한 이민호 선수. 이천십이 년 신생팀 특별지명을 통해 엔씨 다이노스에서 프로에 데뷔한 이민호 선수는 선발과 불펜을 오가며 전천후 투수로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토미존 수술을 받은 뒤 몸 상태를 회복하지 못했고 이천이십삼 시즌이 마친 후 팀에서 방출당했습니다. 이종열 단장은 이민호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그의 몸 상태를 유심히 체크했다고 하는데요. 이종열 단장은 이민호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나이가 많지 않다. 야구를 못했던 선수가 아니고 잘하다 다친 뒤 무사히 회복했기 때문에 충분히 경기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이라 봤다며 우리 팀은 중간계 투진에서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투수들이 많이 필요하다. 이민호는 가장 적합한 선수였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과연 이민호 선수는 삼성 불펜진에 큰 힘이 되어줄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